안녕하세요. 성형외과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윤곽 수술 전에 꼭 해야 될 치료, 그 다음에 미뤄서 해야 될 치료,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기본적으로는 그래요. 이 수술 자체가 안면골을 수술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부분, 주로 치아가 되겠죠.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입안 쪽에 어떤 상처를 만든다거나 이렇게 치료 범위가 겹치는 거죠. 해당되는 부분에 어떤 염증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미리 해결을 하고 수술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거기 어떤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면은 수술 시기를 좀 늦추거나 조절을 하더라도 깔끔하게 치료를 해놓고 수술을 하는 게 좋은 게, 이 윤곽수술이라는 것 자체는 일종의 미용수술이기 때문에 무슨 이렇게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까지 억지로 당겨서 진행을 할 이유가 없거든요. 잇몸이라든지 치아에 어떤 충치 같은 게 있는 경우에는 미리 치료를 받고 수술을 하는 거를 권하고요. 광대 축소술에 같은 경우는 이게 있어요. 45도 광대 축소하는 부분에서 필연적으로 그 상악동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부비동염이라 그러죠, 정확히는. 근데 축농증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건데, 그러니까 부비동 쪽에 염증이 있는 경우, 코감기가 심하게 걸렸거나 해서 이제 이비인후과 가서 이제 부비동염 진단을 받았거나 혹은 만성으로 부비동염을 앓고 계시는 경우에는 수술 전에 제가 CT를 찍어 보면은 거기에 이제 콧물 농이죠. 결국에는 화농성 액체가 꽉 차 있는 경우에는 수술을 할 때 어쩔 수 없이 상악동 윗부분이 열리게 되면서 거기서 이제 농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속칭 얘기하는 고름인데, 이게 수술 후에 상처가 깔끔하게 아무는 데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부비동염 수술을 먼저 받거나 혹은 약으로 조절을 해서 치료를 한 다음에 수술하는 거를 권하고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 후에 부비동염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요건들을 갖추고 있는 상황에서 수술 진행 후에 그 주변에 있는 점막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염증이 더 심화되고 심해지면서 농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 저희가 알려드리는 상악동 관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를 잘 따라와 주시면 대부분의 문제는 안 생기고요. 행여라도 이 부비동염이 계속 악화가 되는 경우에 광대축소술을 할 때는 입안절개를 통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면 상악동 앞벽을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는 거죠. 그럼 그 부분을 통해서 부비동 치료를 할 수 있는 법도 존재를 하니까 염증이 있다고 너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상담을 받아보신 다음에 적절한 치료라든지 전략을 잘 세워서 수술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편으로 이제 사각턱 수술의 경우에는 치조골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턱은 턱뼈가 있고 그 위에 치아가 이제 뿌리 내리고 있는 치조골 조직이 같이 있는 뼈가 되는데, 그 치조골 쪽에 염증이 있거나 아니면 치과 쪽 관련돼서 치아의 염증, 그 결국 충치가 되는 건데, 이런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윤곽수술 후에는 입을 크게 못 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술 후에 충치가 있다고 해도 적절하게 치료를 받기 힘들고 치과 선생님들이 치료하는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놓고 수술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윤곽수술의 한 파트가 되는 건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수술이에요. 왜냐하면 개턱을 안 만들면서 정면에서 효과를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수술이 바로 피질절골 수술인데, 피질절골 수술을 할 때 외피질을 제거하게 되면 이제 안쪽에 있는 수질골의 일부가 드러나게 되죠. 만약에 이때 사랑니가 매복된 형태로 또는 잠복된 형태로 턱뼈 안쪽에 깊숙이 박혀 있는 경우에 외피질에 가까이 사랑니 뿌리가 접해 있는 경우에는 피질절골 할 때 이 뿌리가 손상될 수 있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수술 전에 미리 설명을 드리고는 하는데, 미리 빼고 오면 가장 베스트다. 하지만 남아있는 경우에 이 사랑니의 각도라든지 뿌리의 위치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수술 시에 만약에 이 사랑니 뿌리가 손상되지 않을 것 같다고 판단이 되면은 설명을 드리고 동의를 구한 다음에 피질골 수술을 먼저 하고요. 만약에 이제 추가적으로 사랑니 뿌리의 손상에 의해서 사랑니가 죽거나 아니면 충치가 생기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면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발치할 거를 고려하고 수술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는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피질절골하고 사랑니 뿌리가 노출된 경우에 추가적으로 사랑니 발치를 필요할 정도로 손상이 크게 간 경우는 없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나름 안심시켜 드리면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임플란트라든지 치아 교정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교정 중이거나 또는 임플란트가 완전히 다 식재가 된 이후에는 사각턱 수술 자체에 의해서만으로 이런 부분들이 직접적으로 손상이 가지는 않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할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문제없이 이제 수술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교정 장치 중에도 이제 바깥에 이제 브레이스라 그러죠. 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수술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안면윤곽 수술을 할 때 미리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랑 그 다음에 손상받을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거 관련돼서 정보를 좀 드렸고요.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